지금 한라산 영실코스 올라가고 있는데요. 오늘 사람들이 많이 왔어요. 사람들이 많이 와가지고 사진도 찍어주고 하면서 즐겁게 보내고 있어요. 아,
어. 음, 음. 아, 시야가 선명하지가 않아. 아, 틀렸어.
커피를 요 밑에서 샀는데 <laughs> 아, 비싸네.
아.
커피도 오천 원이나 하네. 어, 얼음이 얼었다. 어, 어, 어. 아, 냉커피다, 냉커피. 야, <laughs> 냉커피네 진짜. 아, 냉커피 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
어디 벌써 왜 내려오셔? <laughs> 어디 저, 저 대피소까지 갔다 와요?
예, 좀 일찍 가가지고요. 예, 윗세오름이요, 윗세오름.
그 저 어때요, 꽃이?
철쭉은 좀 피었습니다, 철쭉이.
그게 좀 폈다는 거야, 지고 있다는 거야?
지진 않았어요, 아직. 지진 않았어요.
아, 피고 있어요?
예.
아,
남벽까지 가세요.
예.
남벽 가야 이뻐요.
남백까지 이뻐요, 그죠? 남백까지 가시나?
가야죠.
땀을 막 되게 많이 흘리네.
그냥 땀이 많아요.
<laughs> 화이팅!
좋은 하루 되십시오.
아, 화이팅입니다. 안녕하세요. 아주 멋진 아침입니다. <laughs> 오늘 그냥 하루 내 그냥 꽃, 꽃 구경 많이 하시고 사진도 많이 찍으시고, 네.
네. 감사합니다.
남는 건 사진밖에 없으니까. <laughs> 저, 저, 가라고 그럴 때까지 있어봐요. 세 시에 가라고 그러거든. <laughs> 유튜브 지금 찍고 있습니다. 유튜브. 아, 유튜브 이름 삼성테크노글라스.
유튜브 이름 뭐니?
우리 저 사장님 잠깐만, 내 명함 하나 드릴게. 삼성테크노글라스 대표이사거든요. 특수유리 필요하면 전화 주세요. 우리, 우리 많이 만듭니다. <laughs> 예, 안산에.
안산 계시는구나.
제가 취미로 유튜브를 하는데 구독자가 없어서 매일 내가 저 산에 올 때마다 내가 명함 가져와서 영업을 하면, 영업을. 이게 저, 저 낯짝이 두꺼워야 돼.
멋지십니다.
예? <laughs> 아, 그 이제 인생을 기록을 해야 되겠다 싶어서. 아, 저 병풍바위. 야, 멋지다. 병풍바위에 햇살이 들어오고, 여기가 영실입니다. 요 병풍바위 앞으로 요 공간이 영혼이 숨 쉰다 그래가 영실. 아, 아, 햇살이 햇살이 들어오네. 요 영실에 햇살이 들어옵니다. 왜 영실인지 알아요? 몰라요?
말씀해 주세요.
야, 저 뒤에 병풍바위가 있잖아. 우리 옛날에 저 제사 지내고 할 때 병풍을 세워놓고 했었어. 영혼을 이게 이제 영혼이 있는 데는 병풍이 있으면 영혼이 있다고 생각했어요. 그게 그거 앞에 요 공간, 교실 같은 공간이 있으니까 여기에 영혼이 있는 공간이다, 교실이다. 저 병풍바위 때문에 영실이 된 거야. 저게 없으면 영실이 될 수가 없어. 그죠?
네.
병풍이 내 저 내 생각이 되게 논리적이죠.
네.
설득을 당했지. <laughs> 아, 아,
아니, 아줌마가 아까 찍는데 이쁘던데?
다 이쁘다 그래.
예?
아니, 그냥 물어보면 다 이쁘다 그래.
어디가?
사진, 사진 이쁘냐고 물어보면.
아, 그, <laughs> 그, 그, 그렇지, 밉다 그러진 않지. 아, 미운데요. 그런, 그런 사람은 열 명 중에 백 명 중에 한 명 있을라나? 그, 요, 엄청난 용기가 필요해요. 그죠? <laughs> 그렇게 말하려 그러면. 내가 보니까 오늘 오는 사람들은 일 년 중에 오늘 하루를 기다렸어.
복 받았죠.
음, 손꼽아 기다려가지고, 아, 이거 내가 저기 영실에 철쭉 보러 가야 되겠다.
저 아까 기사분도 이야기하더라고요.
이게, 예?
오늘 같은 날씨가 일 년에 손꼽힌다고.
예. 아, 아, <laughs>
저번 주 철쭉 축제를 했는데 그때는 꽃이 안 피었고
예. 아, 그럼 오늘 꽃이 잘, 잘 피었대요?
오늘은 가면 그래서 사람이 많다.
아, 아, 날도 좋고. 아하.
이게 영이 영적, 영적 영이네.
어. 그러니까 병풍 때문에. 그리고 저기 폭포가 있거든요. 비가 오면은 내가 오니까 저기 폭포가 쫙 동양화처럼 폭포가 있더라고.
아, 아이고야, 오랜만이다. 일 년 만이다. 일 년 만에 왔습니다. 일 년 만에 왔어요. <laughs> 아이고, 요부터 요까지는 소나무가 있네. 딱 이게 저 청을 이루고 소나무가 딱 있네. 그 밑에는 또 소나무가 없네. 음, 멋지다. <laughs> 음, 요때쯤 이게 보리수나무입니다. 보리수나무. 옛날에 우리 뻘똥나무, 시골에서는 뻘똥이라 그랬는데 요새는 이걸 뭐 또 사람들이 보리수라 그러더라고. 뻘똥이 저 어감이 안 좋은가 봐. <laughs> 아, 병풍바위가 멋지게 있고 햇살이 들어오고, 아, 하늘에 해는 이렇게 비치고 있습니다. 끝내줍니다. 아하. 아이고 멋있다. 아하. 아, 오늘 저기 폭포가 저기 폭포가 있는데, 이게 폭포인데 이 비가 와야 여기도 폭포, 여기도 비가 와야 풍경이 만들어집니다. 아, 너무 좋아요. 안녕하세요. 벌써 가요?
네.
와, 저, 저 사진 더 찍어 가지.
네. <laughs> 부천에서 경기도에서 왔습니다.
요, 니 어디서 오셨어? 유튜브를 하고 있는데요.
아, 네.
삼성 테크노 글라스가 유튜브 주소거든요.
네, 알겠습니다.
구독 부탁합니다.
네.
<laughs> 예. 안녕하세요. 유튜브 구독 좀 해주세요. 삼성 테크노 글라스. 제가 대표이사예요.
멋있으세요. 유튜브로 하시는구나.
어, 아, 야, 아니, 유튜브 하니까 재밌어요. 자, 유튜브 구독 좀 해주세요.
감사합니다.
예, 아니, 이거 영업, 영업을 하니까 되게 재밌어. 이게 좀, 낯짝이 좀 두꺼워야 되는데, 사람들하고 소통을 하잖아.
그러니까요.
빨리 빨리 윗세오름 가시면 사람 겁나 많아요.
사람들하고 이야기를 하잖아. 내가, 내가 명함, 명함을 주, 줘야 이야기를 할 거 아니야. <laughs>
오늘 구독자 만 명 각이에요. 빨리 가세요.
천, 천삼백 명 되고 있습니다. 구독자. 명함을 이천 장을 돌렸어. <laughs> 아, 아, 너무 멋있어요. 야, 영실의 새로운 면을 내가 봅니다. 영실이 이렇게 이뻤다고? 영실이 이렇게 이뻤다고? 아하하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유튜브 구독 좀 해줘요. <laughs> 자, 제가 삼성테크노글라스 대표이사입니다. 저기 유튜브가 전문은 아니고 취미로 하는데 그 구독자를 늘려야 될 거 아니에요. <laughs> 야, 내가 저, 어제 내가 백록담 갔다 왔고 오늘 또 여기 저, 저 영실에 오면서 내가 영업하고 있습니다.
예. 어, 어제 백록담 엄청 더웠겠어요.
어, 아니 그 그렇게 덥지는 않았는데 경치가 너무 좋았어. 백록담 안에 연못이 그 백록담 안에가 다 보였어. 아, 영실이 멋지네. 아, 어디서 왔습니까?
저 하기 살아요.
에?
하기. 여- 아, 여기 제주시
제주시 어디에?
하기요.
사기가 어디야?
하.
사,
아니, 하. 하하하 할 때 하기.
하기, 하기, 동기 하기.
예. 예. 동기도 있나요?
아니, <laughs> 여름철을 하기라 그러잖아. 하계, 하기.
아, 예.
그게 어디쯤 있는데요?
그 외도 아세요?
서귀포에? 제주에? 아, 몰라요.
그 제 공항에서 한 공항에서 서쪽으로
어, 동쪽 위에 서쪽이에요? 북쪽이야. 음. 서쪽으로 저기 저 저 무슨 뭐야 거기 애월.
애월 애월을.
어. 아, 거기 살아요?
네.
그 동네는 뭐가 유명해요? 커피숍?
커피숍은 뭐
어, 근데 거기서 뭐 해 먹고 삽니까?
거기서요?
어. 나 제주도 사는 사람들은 음식, 음식점, 커피숍 이런 거 아니면 뭐 해 먹고 살지 싶어.
아, 저는 지금 여기 제주도 육 년 차고요.
예.
그냥 여기서 쉬고 있어요.
쉬고 요양하시나?
예. 네, 비슷해요.
아직 그런 나이가 아닌 것 같은데.
아, 그런 나이예요.
예? 젊어 보이는데?
아니에요.
<laughs> 아이고. 아, 저기 저, 저, 저 육십 넘었어요? 내가 육십이거든. 나도 아직 할, 현, 현장에서 활동하고 있는데.
와, 예.
저 위에까지 가야 되는 거예요? 아유, 만만치 않구만.
저도 몇 년 있으면 돼요.
육십요?
예.
근데 여기 뭐
저희가 일세오름이라는 데인가요?
아니요. 위시 어?
윗세으름은
여기 병풍바위고 위시에 그러면 네. 지금 온 거에 두 배를 가야 돼.
아, 천천히 가요.
속았네.
에?
속았어.
뭐가 속아서 그거 제일 좋아요. 빨리 가요. 저 남배까지 갔다 오셔. <laughs>
저기 위에.
아니라니까요, 정상. <laughs> 여기는 정상도 없어, 사실은. 저기 저 백록담이 정상이지.
대, 대피, 대피소.
<laughs> 아, 아, 그거가 정상이라고?
여기 대피소. 네, 그렇게 봐야죠, 뭐.
네. <laughs>
거기가 윗세오름이네.
네.
예.
눈 오네 안 오잖아.
천천히 가라니까 그러니까 살살 가. 쉬는 게 더 힘들으니까 호흡, 호흡 맞춰가면 가. 아니면 여기.